그럼 대학생 친구들이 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요소가 뭐가 있을까?
저 첫 번째 무게.
무게 중요하죠.
대학교 서적 두꺼운 거 아시죠? 물론 사물함에 두고 다니는 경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걸 하나씩 들고 다닌다 생각하면 노트북은 가벼워야 됩니다.
맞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두 번째는 아마 배터리지 않을까요?
배터리 중요하죠.
중요하죠. 무게도 무게인데 어댑터까지 들고 다니기 너무너무 가방 차지합니다.
카페 가서 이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
네.
콘센트를 꽂을 수 없는 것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.
맞아요. 너무 싫어요.
그럴 때 이용 시간이 길면 당연히 장점이겠죠.
네. 자, 그리고 제가 또 생각했을 때는 대학생이잖아요. 그럼 도서관 굉장히 많이 들락날락 하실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키보드 소리가 주변인에게 아주 미움을 살 수가 있어요.
네. 네네.
딸깍딸깍 소리.
네, 사실 뭐 도서관 이용하신 분들은 그 A4 용지에 붙은 여러 가지 안내를 보셨을 텐데 키보드 마우스 살살.
키보드 살살. 맞아요.
근데 마이크로소프트 오늘 저희가 가져온 제품들은 생각보다 이 소리가 적더라고요. 모바일 기기 치지 않는 이상. <laughs>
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둘 다 터치가 되니까.
예, 화면 터치도 되기 때문에 마우스 없이도 사용성이 강화된 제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쵸?